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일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희호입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진짜 또 오랜만에 야구 영상. 오늘 야구 영상은 진짜로 어 제가 그때는 그 상대팀이 가버렸어요. 경기 중간에. 아우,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선발 투수기 때문에 한번 음, 잘해서 팀이 이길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오늘은 한번 멋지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가시죠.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좀 많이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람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걸? 조금 어?
살이. 오.
야, 재문아 천직이다 심판. 이게 동점이야?
그런데 투수, 그치? 아! 오케이!
일이죠.
아니, 재원이 형 잘 쳐 근데.
아, 그리고 한 달 지났어. 우와!
호로 형 그때 서울 왔어?
아, 나
가위바위보 진 다음에.
가을 야구라니? 와우, 아웃이야, 미친.
원아웃이야.
볼.
스트라이크.
부산 엔씨랑. 야, 김진석 어제 마산 갔어.
너. 응.
아. 오.
아, 또마.
야, 연도 사서 근데.
아.
원래야. 역시 성광. 역시 성광. 어, 왜 잘 싸워서 근데 저거? 네, 지금 자 와쿠대장 봉준.
지금 이사 일일루의 봉준.
자, 봉준이. 아, 쳤어야죠. 선출 맞나요?
아, 그, 그 사이 뜁니다.
아, 진짜. 그냥 가볍게 한 손으로도 쳐야죠.
아가리 하시고.
자,
양준혁 씨 비하지 마시고. 와우, 폼 봐봐, 폼. 와우, 키 가오폼. 와우.
빵댕이 봐봐. 예술이야.
아, 와우, 와우, 와우.
와, 와우.
<laughs> 지금 뭐하냐, 지금.
빵, 빵댕이 예술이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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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웃과.
와우.
와, 미친 병살타 처음 나왔다, 동네. 아, 밥 사주기로 했어.
자본주의, 우리 자본주의 선발이었지?
빨리 찍어, 야. 하나 저렇게 인터뷰도 하고 빨리 인터뷰해. 벌써 인터뷰해.
한현이 셋업이에요?
자, 오늘 일단 중간 중간 소감.
네, 중간이요?
네. 일단 지금 한 사, 오 회쯤 될 텐데.
오랜만에 야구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야구하니까 좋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옆에 옆에 이하윤 선수.
음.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네?
이름이 뭐예요?
저요? 아, 저 희망호수비 매니저입니다.
매니저요?
네.
그 매니저 내가 할 건데? 야, 동기야, 나 뽑아줘, 매니저.
오, 자식아.
경쟁률 백 대 일이라서.
백 대 일이야? 그럼 내가 뚫게, 야. 야, 야, 나 우리 학, 야.
웬만한 야, 웬만한 회사보다 높아.
야, 내가 우리 방송부 삼십 대 일을 뚫었어, 이 새끼야. 나 뽑아.
빨리 야, 인터뷰해.
자, 현재 소감.
말았다.
아, 예, 소감 말씀하세요.
소감?
예.
병살을 잡아서 정말 좋아요.
음, 다시 뭐라고요?
병살을 잡아서 좋아요.
예, 개소리 들었고요. 예.
레알이야.
어, 쳤습니다. 파울이에요, 파울. 자, 오늘 구경 오신 이산희 선수 오늘 어떠신지? 산희 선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산희 선수?
아, 하지마. 나, 내가 내거 올리지 마. 나, 나.
아, 바쁘신가 봐요. 아. 소감. 아, 네, 날카로우시네요. 네. 어? 어. 볼. 볼. 볼.